안녕하세요, 완투래블입니다. 오늘도 출장을 갑니다. 오늘은 포항으로 일 박으로 갑니다. 아, 오늘 내일 이틀 동안 아, 포항에 있는 저희 거래처에 아, 상담도 좀 하고 또 중요한 그 업무도 좀 어, 도와드리러 오늘 가거든요. 어, 아무튼 오늘도 또 열심히 여행 간다는 마음으로 출장을 잘 다녀오겠습니다.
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로.
또 이렇게 또 열심히 일을 해야지 나중에 또, 어, 멋지게 해외여행도 갔다 올 수 있는 거니까 아무튼 오늘 내일 이틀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완투래블 큐!
약 이 킬로미터 앞 남포항 아이씨에서 포항 아이씨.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저희는 일을 마치고 이제 전현무 계획에 나왔던 이 대왕갈비집에 한번 가봅니다. 정말 맛있는 음식점인지 저희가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 음식점입니다. 한번 가보자고요, 우리도. 여기 나왔네. 아, 전현무계획. 친환경. 어, 여기 나왔네요. 나왔네요. 아, 이렇게 안에 룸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아, 좋네요. 좋아. 이 유명한 대왕갈비집. 일단은 맥주 맛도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자고요. 좋아요. 자, 이렇게 항아리. 네, 잠깐 잡고 있을게요. 아, 그렇죠. 어, 대왕갈비 맞아요. 항아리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좋아요, 좋아.
삼 인분입니다.
자, 다 얹어주세요.
다 얹어야죠.
다 얹어주세요.
자, 삼 인분.
어. 얼음을 좀 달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파김치 나오는구나. 너무 좋다.
잘라드릴까?
먹어, 한번 먹어봐. 그렇지. 자, 한번 먹어봐. 바로 먹어봐봐. 그렇지, 한번 먹어봐요. 아, 역시에요? <laughs> 역시에요? 네. 바로 또 이건 또 이제 손으로 한번 딱 찍어서 한번. 아, 맛있다. 어, 진짜 잘 구웠다. 어, 아쭈부야, 너 이제 돼지갈비는 잘하네. 응, 돼지갈비는 이제 앞으로 네가 맡아라, 야. 잘한다. 아, 너 오늘 하루 고생했다.
아,
한 잔, 한 잔 줘봐요. 어, 어, 오늘 뭐가 성공이에요?
우리가 스케줄대 다 돌았잖아.
아, 열심히 다 돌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우리 그 관리 잘했다는 거지? 오케이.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짠.
음, 고기 질도 중요하지만 일단 양념 맛도 중요하거든요. 숙성시키는. 음, 맛있네. 음. 파김치에 어, 잘, 잘, 익- 잘 익혔다, 잘 익혔어. 아, 뜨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만 딱. 음. 이거 아직도 맛있다.
응? 맛있다니까.
뻣뻣하지가 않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어.
고용정금. 저희는 맛있게 먹고 갑니다. 네. 야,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여덟 시 지금 됐는데 끊이지 않고 들어옵니다. 여기가 어딥니까? 모래가 너무 굵고 발에 달라붙지 않아. 와, 비에이치씨 치킨집이 저렇게 장사해야 돼. 저희는 이 차로 이 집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층에 있다는 거는 아, 값이 싸다는 거죠. <laughs> 어? 감성 좋아. 아우.
뭔데요?
아, 얘를, 얘를.
어, 쭈꾸미가 뭐냐 하면 닭살을 쪼사서 닭갈비처럼 만들어서 부드럽게 만든 거를 이 간장 계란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쭈꾸미입니다.
예. 아. 불과 한 십오 분 전에 가득 차 있었는데. 영일대 해수욕장의 이 끝에 오면은 이 영일교라고 있습니다. 오. 저는 올라가지 않고 옆으로 지나가서 위에서 내려보는 그 느낌을 옆에서 느껴보겠습니다.
와우. 우리 후배, 우리 어, 또 쭈바가 또 막 찍고 있네요. 아닌 척 하면서.
예쁘긴 예쁘네.
자, 아무튼 여기에서 오늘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완투래블 커트! 어, 이번에는 또 저기 전현무계획에서 나왔던 또 유명한 그 물회집이 있다 그래서 그 물회집이 얼마나 맛있는지 저희가 또 한번 검증하러 왔습니다. 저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예, 이제 예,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 가자고! Let's go! 송골횟집의 물회를 맛있게 먹는 방법이 다 써있거든요. 이렇게 아, 맛있겠습니다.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바로바로 그냥 싱싱한 회를. 자, 나왔습니다.
놔드릴까?
나왔는데 먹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놔드릴까? 아니면 내가 넣을까? 내 거부터 넣을까?
어, 먼저 해봐요. 먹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고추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초장 두 바퀴.
두 바퀴.
자, 넣어주세요. 먹는 방법이 다 있어요. 두 바퀴, 한 바퀴, 두 바퀴.
그 다음에 얼음 반.
자, 네. 얼음 반. 오케이.
새끼 새끼 하면서 매운탕으로.
오케이. 어, 이거 가자미 어때요? 아, 맛있어요? 자, 이 상태로 그냥 먹으면 이게 회 무침이 되는 거고, 일단 이 상태로 그냥 한번 먹어볼게. 음, 와, 맛있네.
맛있죠?
야, 이 집은 진짜다.
어, 이거 맛있죠?
일단은 너무 싱싱하고 맛있다.
맛있죠?
대박인데?
맛있다.
음. 아, 어때, 어때? 기가 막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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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니까. 아, 이 집은 진짜 다 맛있어. 이거 맛없는 게 없어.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딱 이렇게. 아, 이제 이 상태 남은 상태에서 물을 붓고요. 그 다음에 넣어서 밥을 이렇게 비벼줄게요.
아, 여기 진짜 맛집으로 인정.
진짜 맛있다.
네. 아, 여기 진짜 맛집입니다. 맛집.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예, 잘 먹었습니다. 예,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인정, 인정. 이 집은 찐이다, 찐. 아, 다음에 또 오면은 무조건 여기 포항 출장 오면은 또 먹으러 올 거예요. 이 집은. 강추, 강추. 진짜 맛있죠?
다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포항 일 박 이 일 일정 모두 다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복귀합니다. 지금 시간 다섯 시 한 오십 분 다 됐고요. 어, 집에 도착하면은 한 여섯 시 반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열심히 일했고요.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단속 단속 지점입니다.
어, 나름 만족합니다. 음, 최선을 다했다는 것에, 어, 오늘도 또 뿌듯한 마음으로 되돌아갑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완투래블 여기에서 커트!